예, 여러분, 오늘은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곧 또 휴가철이고 여행 계획을 많이들 이렇게 세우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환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저도 이제 처음 제가 이제 한국을 떠나올 때 가장 많이 신경을 썼던 부분이 이제 환전이거든요. 왜냐면 이제 없는 돈을 효율적으로 이제 여기서 아끼면서 이제 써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환전이 이제 중요한데, 제가 이제 처음 여행을 10여 년 전부터 다녔어요. 동남아 이 여행을. 그래서 예전에 필리핀 다닐 때는 어떻게 이제 환전을 했냐면, 한국에서 이제 달러로 환전을 한 다음에 이제 필리핀 현지 가서 이제 페소로, 그때는 그게 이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었어요. 이제 그때만 해도 환율이 1100원대에서 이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그때는 환율이 싸가지고 이제 한국에서 달러로 바꿔서 이제 현지 가서 이제 현지 통화로 이제 바꾸는 그 방법이 이제 가장 효율적인 그런 방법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환율에 대한 뭐 상품이나 그다음에 뭐 카드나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환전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아실 거예요. 요즘에는 워낙에 이제 좀 보편화돼서. 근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동남아 생활을 지금 한 3년, 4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제 경우에 어떤 게 좀 저렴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세 가지 환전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하나 원큐라고 해가지고 그 QR 스캔 있잖아요. 그 QR 스캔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트래블로우라고 여행자들을 위한 그 체크카드 있습니다. 체크카드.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우리 EXK 카드라고 ATM에서 이렇게 출금하는, 현찰을 출금하는 이 세 가지로 환전을 하고 있는데, 이제 장단점이 뭐냐면은 트래블로우 카드는 이제 이 태국에서는 만들긴 만들었는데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왜냐면 이제 제가 주로 가는 곳이 이제 뭐 시장이나 뭐 조그만 식당 뭐 그런 데가 거의 뭐 주로 이제 다니기 때문에 이 치앙마이는 그 카드 단말기가 없어요. 그래서 이 카드를 쓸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트래블로우 카드는 아직까지 사용해 본 적이 없고, 두 번째는 이제 하나 원큐, 여기도 그 QR 스캔 있잖아요. 그거를 많이 써요. 이제 뭐 시장이나 뭐 야시장이나 이런 상점들, 식당, 여기는 그래도 그 QR 스캔은 많이 이제 보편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많이 씁니다. 쓰는데 저 같은 경우는 왜 이것도 잘 사용을 안 하냐면은, 일단은 이렇게 환전 방법이 제가 이제 그 하나은행에다가 돈을 넣고 앱으로 다시 또 이제 거기서 태국 바트로 바꿔가지고 이제 갈 때마다 어디인지 그 결제 QR로 결제할 때마다 또 앱을 켜가지고 이렇게 결제를 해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딱딱딱 빠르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좀 여기 도심 말고 여자친구 동네라든지 아니면 좀 뭐 멀리 여행 가거나 외진데 있잖아요. 그런 데는 또 이게 인터넷이 간혹 가다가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큰 돈을 어디 보낼 때나 그럴 때는 QR을 써요. 근데 이제 그 외에는 사실 QR도 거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잔돈이 안 생긴다는 장점 말고는 사실 뭐 그렇게 메리트가 별로 저 같은 경우에는 없었고요. 저는 지금은 이제 우리 EXK 카드만 쓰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우리은행에다가 돈을 넣고 카시콘뱅크 ATM기가 있어요. 제가 이제 원하는 만큼 돈을 인출할 수가 있는데, 저도 이번 컨텐츠를 계획하면서 이게 네이버나 이제 저도 이제 검색을 안 한 지가 오래됐으니까 다시 검색을 해봤죠. 그랬더니 네이버 블로그에 정말 자세하게 그 비교를 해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 환전 수수료 뭐 이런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거기서도 우리 EXK 카드가, 그러니까 환전 수수료는 이제 트래블 월렛이나 트래블 로그 카드가 좋은데 체크카드들은 ATM 수수료가 있어요. 220바트가 붙거든요. 근데 우리 EXK 카드는 이제 그 환전 수수료는 조금 높지만 ATM기 수수료가 낮아요. 이게 300불 이상 만약에 인출하면은 500원, 그 이하면 1000원이 붙거든요. 그러니까 이 네이버 지금 블로그에도 자세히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3만 바트 뭐 이상이면은 트래블로그가 조금 뭐 좀 싸고, 뭐 25,000 바트 뭐 그 밑으로는 뭐 우리 EXK 카드가 뭐 유리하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편의성, 우리가 이제 뭐 환전할 때 뭐 500원, 1000원 이렇게 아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생활의 편의성, 어디 가서 이렇게 만약에 돈을 결제를 해야 하는데 안 되면 좀 난감하잖아요. 이게 또 외국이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우리 EXK 카드만 지금 현재는 사용을 하고, 이게 나중에 제가 이제 베트남 가서도 이 카드로 쓰거든요. 그래서 사실 다른 이 환전 시스템은 제가 쓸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지금까지도 이렇게 유용하게 쓰고 있고 여러분께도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제 특히 이제 치앙마이는 장기로 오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장기로 오시든 단기로 오시든 어차피 환전을 해야 하니까 이제 도움을 드리고자 한 말씀 드렸고요. 또 때마침 제가 오늘 또 환전을 해야 돼요. 그래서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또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오늘 이제 여기 주위에 카시콘뱅크 ATM기를 찾아가면 되는데, 이 조그마한 동네에도 한 4개 정도 있어요. 오토바이가 있어서 이제 저기 탄인시장 거기 ATM기를 주로 이제 이용하는데, 오늘 또 어떻게 ATM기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도 같이 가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일부러 제가 6,000밧을 환전을 할 건데, 그럼 같이 환전하러 한번 나가보시죠. 이 탄인시장 앞에 보면은 이렇게 바로 그 ATM기가 있어요. 보시면 녹색 색깔로 이렇게 있거든요. 그 구글맵에 이제 그 카시콘뱅크 ATM 치시면은 그 위치가 다 떠요. 그래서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돈을 어떻게 뽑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이제 카드 주입구인데, 그러면 이렇게 비밀번호 치라고 나와요. 그러면 비밀번호 4자리하고 이제 뒤에 00이에요. 그리고 엔터. 그러면 보시면 여기 이제 5,000밧, 10,000밧, 20,000밧. 제가 일부러 이제 6,000밧을 뽑을 건데 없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change language가 있어요. English, Cash withdraw. 근데 여기도 없어요. 200밧, 500밧, 1000밧, 3000, 5000, 10,000밧. 그러면 또 여기 밑에 Key in other amount. 그러면 맨 위에 이제 Saving Deposit Account 치시고 여기다 이제 그리고 Accept.
รับเงินแล้ว อย่าลืมบัตรนะคะ
그러면 이게 나오고
รับเงินแล้ว อย่า ลืมบัตรนะ คะ
돈이 나와요. 돈이 나오고 조금 이따 카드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กรุณารับบัตร
이렇게 해서 6,000밧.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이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제 환전 시스템을 이제 알려드렸어요. 이거를 이제 세 가지를 저는 이제 물론 트래블로그는 거의 안 쓰지만은 이 세 가지를 적절한 상황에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현찰을 갖고 다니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이게 QR도 좀 번거롭기도 하고, 그래서 현찰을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이제 많은 금액을 가지고 다니지 않지만 적절하게 이제 바꿔가면서 현찰을 갖고 다니는 게 저는 편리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여러분께 그래도 공유를 하고 싶어 가지고 오늘 이제 말씀드렸고 돈 인출하는 법까지 보여드렸어요. 여러분이 오시면은 본인의 상황에 맞게 환전 시스템을 잘 구축을 해서 우리가 또 이제 없는 돈을 잘 이제 아껴 써야 하니까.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환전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